크랭크와 함께하는 StarCraft 투 팀리퀴드 스타리그 시즌 오 한국예선 이 회차 다음 경기 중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박진혁, 열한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최지성. 양 선수 다 아쉽게도 지에스엘 십육 강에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박수호 선수처럼 좀 팀리퀴드 스타리그의 울분을 어, 다 풀어내기 위해서 왔는데 일단 아쉽게도 두 선수 다 패자전이에요. 최지성 선수는 원이삭 선수한테 졌고요. 박진혁 선수는 윤영서 선수한테 졌어요. 대진표 좀 보도록 할까요? 네, 원이삭 선수한테 진 박, 아, 최지성, 그 다음에 윤영서 선수한테 진 박진혁. 패자전 볼까요? 여기서 만났습니다. 조지현 선수를 이 대 영으로 뽑고 올라왔고요. 최지성 선수 만났어요. 이렇게 지금 아직까지 많은 경기가 아, 남아 있습니다. 현재 시각 오후 다섯 시 사십육 분. 지금 승자조에서는 일단 이쪽 라인 원이삭 대 조성호, 여기까지 요게 거의 진출 매치라고 보면 됩니다. 오늘도 세 명 뽑죠? 여보? Three player qualify today, right? And third qualifier only two people, right? 이 회차까지는 세 명을 뽑기 때문에 조성호, 원이삭 매치에서 한 명이 진출을 해요. 일단 왜 진출전을 안 하고 요걸 하냐? 원래 보통 진출, 진출전을 하는데 요 최지성, 박진혁 쩌태전이 굉장히 좀 궁금하기 때문에 일로 들어왔고요. 일단 세 명, 상위 세 명이 남을 때까지 오늘 경기 다 진행을 합니다. 일단 일일일 테크 타고요. 최지성 선수는 일반적인 정석 플레이를 잘 안 해요. 보통은. 아까도 형 이삭이, 이삭이 어떤 더러운 짓을 했길래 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님, 내가 더러운 짓 하다 막혔음. <laughs> 아, 최지성 선수는 원래 좀 정석적인 플레이를 안 하고 좀 독특하게 풀어나가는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약간 지금 일일일 이런 화차 밴시가 오히려 최지성 선수 입장에서는 날빌이에요. 오히려 박진혁 선수는 일단 무난하게 멀티를 폈는데 센터를 폈네요. 또 세시 쪽을 펴기 마련인데 센터를 폈습니다. 제가 슬슬 이제 점심, 이제 오후 여섯 시 전에 이제 점심을 먹는데 오늘은 이제 올리몰리도 이 팀리퀴드 스타리그 한국예선 이제 주관을 하고 있고 저도 이제 중계를 하고 있다 보니까 아 썬더 치킨을 시켰어요. 썬더 치킨, 썬더 치킨. 박진혁 최지성 끝나고 조금 먹으면 될 것 같아. 일단 투진화장 상대방 빌드 안 봤는데 일단 투진화장 지었고요. 조금 욕심을 냈다고 봐도 돼요.
왜냐면 감시군주가 없거든요. 그래서 밴시에 많이 휘둘릴 수도 있습니다. 암만 포촉을 지어도 포촉 없는 쪽으로 막 밴시가 톡톡 치고 기갑병이 올 수도 있고 막 그렇기 때문에 또 배제를 한 것 같아요. 왜냐면 최지성 선수가 이런 무난한 화차 밴시를 잘 안 하다 보니까 완전 배제하고 이제 판짜기 들어간 건데, 박진혁 선수 첫 번째 세트는 거의 지금 난리 났어요. 이거 포촉도 없고 번식지 이제 올려서 최지성이니까 배제를 하자였다는 건데, 역시 박수호 선수 못지않게 최지성 선수도 완전 우승 경력이나 뭐 이제 선수 경력 엄청난 선수이기 때문에 이런 걸 노렸어요. 판짜기. 아이고, 이거는 뭐 최지성 선수가 지금부터 완전 이상한 경기력을 보여주는 게 아니라면은 이거는 못 이기는 게임이 되어버렸습니다. 박진혁 선수가. 물론 최지성 선수의 나이, 저보다도 나이 많아요. 스타투에서 저보다 나이 많은 선수가 이제 최지성 선수밖에 없어요. 관계자 중에서도 애초에 그러니까 해설위원 분들 중에서는 거의 제가 막내층에 속하지만, 보통 이제 제가 중계하는 뭐 트위치 대회 뭐 선수들 뭐 그런 관계자들 생각하면은 나이가 제일 많죠. 그래서 박진혁 선수는 딴 게 아니라 최지성의 나이를 공략해야 됩니다. 아무래도 아무리 잘한다고 하더라도 나이로 인한 집중력 감소와 이제 피지컬 감소는 당연히 사람인 이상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나이가 엄청 어린 박진혁 선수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을 좀 노려줘야지 이길 수 있지, 그냥 무난하게 가면은 못 이겨요. 또 일꾼 다섯 개 잡혔고요. 아이고, 일단 내려가고요. 무기고 타이밍 좋아요. 원심고리 찍어주고요. 업그레이드는 그래도 일, 이렙이 되어 있긴 합니다. 첫 번째 진군. 네 번째 베이스를 좀 노려주는데, 아무래도 이쪽 언덕 지형이 좀 테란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유혹적이죠. 전차 배치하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점막이 좀 펴져 있지만 최지성 선수는 여기를 좀 노려주려고 합니다. 전차 의료선 태워오고요. 어, 이 의료선은 일단은 안 갔어요. 변신수.
자리 잡기 전에 지금 확 덮쳐야 되는데 아직까지 점막이 있기 때문에 박진혁 선수 아직 기회는 있어요. 스캔 안 뿌리나요? 점막 제거 안 하나 여기? <laughs> 아, 병력 많아요. 그래서 점막 한번 드디어 제거하고요. 멀티 파괴당하면 집니다. 일단 뒤로 빠지고요. 맹독충 잘 제거했고, 아, 지금 뭐 빈집 처리 가서 요것도 피해 준 게 좋지만 지금 본인의 병력 피해 그리고 부화장이 날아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 훨씬 더 좋지 않아요. 거의 다 병력이 살아남아 버렸고요. 일꾼은 지금 잘 찍어내서 부화장만 살렸으면은 어떻게든 일꾼을 붙인 다음에 이어나갈 수 있는 건데, 스캔 다시 한번 쓰고요. 어, 이쪽 병력 이렇게 흘리는 거는 최지성 좋지 않죠? 어, 이거 전차 왜 살려주지? 왜 모드를 켰을까요? <laughs> 의료선이 가길래 살려줄 줄 알았는데. 요런 식의 실수들 박진혁 선수가 캐치 잘해야 돼요. 그래도 부화장 날아갔고 일꾼은 살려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병력상의 이득을 거두면은 일꾼 붙여주면서 다시 물량싸움 할 수 있거든요. 어? 아, 이거 실수 계속 나오는데요, 최지성. 전차 지금 총 세 기 흘렸죠? 이거 유리했던 게임 슬그머니 박진혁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도 일단 이렇게 싸우면 지죠? 무조건 태워야 되고요. 또 해병 두 기 이득 거뒀습니다. 맹독충 굴리고요. 이 두 선수는 지에스엘 폐쇄소에서 만났었죠? 어, 일단은 보고 감염 구덩이 올려주고요. 보통 저거가 좋은 시나리오면은 다섯 번째 베이스 올라가면서 이업 되면은 군락이 완성이 됩니다. 근데 그런 정도는 아니에요. 상계. 아, 상계 나쁘진 않았는데 뭐 승리라고 보기엔 좀 애매한 전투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맹독충 다시 한번 돌려주려고 하고요. 최지성 선수 해병 전차 쭉 쥐어 짜내고 있습니다. 이거 막히면은 최지성 선수는 뒤가 없다고 봐도 돼요. 네 번째 베이스도 안 올리고 있어서 타이트하게 몰아붙이고 있는 최지성. 맹독충 점사. 맹독충 더 오거든요. 일단 이쪽에 건설 로봇은 또 다 죽었고요. 열두 시에서 변태하고 있었던 맹독충에 의해 가지고.
야, 일단 다시 한번 병력 내려오는데 박진혁 선수는 여기서 좋아요. 여기서 군락 안 올리고 병력에 돈 다 쓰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다시 한번 내려오는데 이젠 전차가 지금, 아, 전차 빨리 와야 돼요. 단순 해병으로는 아무리 컨트롤 잘해도 점막의 맹독충 상대로 이기는 거 정말 힘들거든요. 다시 한번 달려듭니다. 어... 계속 이렇게 막히면 안 좋거든요. 또 다시 한번 빈집털이 당했고 지금 화살표가 다 넘어갔고 다섯 번째 베이스 지어주고 있거든요. 영서야 패자조 하느니.
항상 재미있고 좋은 방송 감사합니다. 적지만 시청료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뮤직투아이님 천원 감사합니다. 윤현 선수는 패자조 기권이고요. 일단 막으면 이기는 걸 알고 있는 박진혁. 맹독충 저글링 파고듭니다. 포토소스 여왕. 해병만 있는 거는 별로 안 무섭거든요. 근데 역시 최지성스러운 경기긴 해요. 아, 의료선에 에너지도 없어서 지금 해병 체력들이 잘 회복이 안 되는데 또다시 한번 물량으로 밀어붙입니까? 이거 지에스엘 패자조 박진혁 대 최지성도 이런 경기가 나왔었던 것 같은데, 어 진짜. 근데 이거 한 번 실수하면 난리 나요. 맹독충 공이업에 다 터질 수 있거든요. 너무 아슬아슬한 줄타기입니다. 이 보는 시청자분들은 재밌을 수 있겠지만 이거 진짜 한 번 실수면은 이 병력 차이 두 배 나는 거 다 날아가요. 다시 한번 내려옵니다. 박제 또 먹었고요. 아, 막히는 것 같은데요. 왜냐, 의료선 에너지 관리가 안 됐기 때문에 해병들이 녹아버렸습니다. 야, 요거를 또 박진혁 선수가 이겨버리네요. 아, 최지성 선수 입장에서는 굉장히 아쉬운 패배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이겨야 되는 게임이었는데, 왜냐면 밴시가 하나 슥 들어가서 일꾼 열한 개 잡고 또 들어가서 다섯 개 잡고 무려 열여섯 개나 잡아냈었던 게임이었는데, 그 이후에 병력 만약 전차 안 끊겼으면요 안 졌을 겁니다. 전차가 끊겨가지고 만약에 삼 전차가 그렇게 전, 해, 저글링이 안 끊겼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무조건적으로 밀어붙일 수 있었던 게임이었거든요. 근데 최지성 선수의 실수가 나오는 바람에 박진혁 선수가 잘 따라잡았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세트의 맵은 에버드림입니다. 경기 속으로 go go go. 오, 진짜 뭐 하는 거야, 야! 아, 졸라 아파.
Crank 티비.
경기 시작했습니다. 일곱 시에 위치한 빨간색 테란 빠모. 수고 잘못됐죠? 한 시에 위치한 파란색 저그 알마니. 자, 첫 번째 세트 최 선수가 굉장히 좋았던 게임이었는데 박진혁 선수 역전을 했고요. 박진혁 선수는 자신감이 찼을 겁니다. 지에스엘에서도 승리를 거뒀던 선수고 오늘 경기도 굉장히 불리했었던 게임을 역전을 한 거기 때문에 어 이거 내가 조금 덜 배제하고 후반 끌고 가면은 내가 승리를 가져갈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더프 투케이님 thank you very much. 구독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진혁 선수 정찰 가고요. 어? 최지성의 오 이거 아가스 안 지었었네요. <laughs> 야, 이거 자날 빌드고 제가 이제 ladder 방송할 때 한 번씩 쓰는 빌드죠. <laughs> 아, 돈가스 해병 더블. 음...
솔직히 틀랭크옹이 해설 전략만 안 했어도 제더공 최고령 우승기로 갈아치웠다.
아큼님 이천 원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정이 있는 몸이기 때문에 불확실한 승부를 보기보다는 안정적으로 어, 생활하는 게 나아요. 프로게이머에 비하면은 지금 제 스트리머, 스트리머 자체도 안정적이지 않은 직업이에요. 솔직히 아시다시피. 근데 <laughs> 프로게이머에 비하면은 뭐 괜찮지, 그쵸? 해병 꾸준히 찍어주면서 군수공장 지어주려고 하고요.
음, 이거 굉장히 오랜만에 들어본다. 이런 버그 한 번씩 있었잖아요. 저글링이 때리는 소리가 나는 게 아니라 문질문질 되는 소리가 나는 버그. 세 번째 부화장 지어주고요. 사신을 찍지 않고 사령부를 빨리 올렸기 때문에 좀 박진혁 선수 생각보다는 이 최지성 선수의 물량 터지는 타이밍이 몇 초 더 빨라요. 최적화 괜찮은데요. 역시 이런 거 준비 많이 해옵니다.
폭격기 화이팅 크랭크 바보.
아, 블로우메이드님 감사합니다. 천원 감사합니다. 군수공장을 하나 더 지었어. 우주공항이 아니라 메카닉인데 트리플도 빠르고 어 걸렸어. 아, 요거는 박진혁 너무 좋은데 찍어봤겠죠? 못 찍어볼 만큼 좀 저글링이 빨리 잡히긴 했는데 일단 트리플에다가 테크 올리는 거 봤기 때문에. 근데 메카닉이라고 못 본 것 같긴 하거든요. 어, 무슨 빌드지? 염차를 여기서 이렇게 찍어내고. 근데 음, 일단 이 사령부까지 기다리려고 하는 거죠. 인구수가 좀 많이 막혔어요. 뭔 빌드죠 이거? <laughs> 트리플을 보여줬기 때문에. 근데 박진혁 선수도 좀 웃긴 이 우주공항으로 봤던 것 같아요. 왜냐면 만약에 이 군수공장인 거 봤으면 기술실 군수공장 보잖아요. 이러면은 메카닉이라고 생각을 해야 돼가지고 바퀴를 탈 텐데 저글링 공방업을 하고 있죠. 그리고 최진 선수는 투 군수공장을 했는데 갑자기 bionic이에요. 자극제 염차 계속 찍어주고요. 그렇다고 뭐 이게 뭐 해병 염차로 찌르기에는 뭔가 이상하지 않을까? 어, 염차 또 찍어. 병영 늘어나는 게 너무 느려요. 무슨 빌드죠? 염차 맞습니다. 이거 근데 보여주고 빨리 들어가야지 의미가 있지. 다 보여주고 안 들어가면은 어 뭐야 이거 메, 또 바... <laughs> 메카닉까지? 뭔 빌드죠? 야, 저글링 갉아먹기. 아, 저글링이 계속 나와가지고 이것도 여왕과 저글링이 그냥 막히고요. 야, 이거 상황 너무 안 좋은데요.
저도 도대체 무슨 빌드인지 모르겠어요. 일, 이업 근데 왜 찍는 거지? 자극제, 자극제 취소했거든요? 뭐 생각이 많아 보여요. 지옥불 다시 찍고요. 감염, 아, 감시군주 왔습니다. 무슨 공항연구소 두동 보이고 뭐 무기고 보이고 메카닉 보이고 뭐 이상하다고 생각을 할 거예요 지금. 왜 취소를 안 하는 걸까요? 자극제 취소했는데. 정말 후반을 보는 거 삼십 분 뒤에 게임을 보는 건가요? 일꾼 고쳐주기. 아, 일꾼이 그 화염차 고쳐주기. 여기가 메카닉인 거 봤거든요. 보통은 이 방어력 업그레이드 안 누르던 거 취소하고 발사 업그레이드 누르면서 바퀴로 갈 텐데 일단 체제는 뮤링링입니다. 이후에 군수공장 늘어나는 것도 또 변신수를 봤거든요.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 이로 완료. 아, 지옥불 데이서 조금 힘들어 보이죠 이거는. 욕심냈어요 박진혁 선수. 어, 뭐 전차가 무슨 타이밍이지 이거? 그다음에 변신 좀 늦었어요. 그래서 저글링 좀 잡혔는데 뮤탈이 찍혔거든요. 지금 자기장 가속기 연구 안 돼 있고요. 해병도 일, 일업 해병, 자극제는 안 돼 있는 일, 일업 해병. 아니 해병이 일, 일업 돼 있어가지고 지금 뮤탈이 이렇게 싸우면 안 돼. 어? <laughs> 이게 뭐지? 그랬으면 이제 메카닉 일, 일업 됩니다. 그래도 일, 일업 해병이 잠깐만요. 뮤탈이 계속 장... 사이클론 이제 곧 오지 않나요? 사이클론 오기 전에 전차 제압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막아는 냈어요. 어, 막아는 냈는데 이 타이밍에 bionic과 메카닉 일일일일업이 다 돼 있는 거는 굉장히 어우 좀 특이합니다. 이거 포탑 완성되기 전에 밀어내려고 하는데 포탑 완성됐고 사이클론 점사합니다. 그럼 뭐죠 이거? 자, 포탑 부랴부랴 막 검사를 했고요. 이업 찍어주면서 메카닉 또 준비합니다. 네 번째 베이스가 날아갔지만은 아직까지 일꾼수 칠십 개 넘어가고 있고 지금 이렇게 세 번째 베이스를 방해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박진혁 쪽이 좀 좋다고 봐야겠죠. 뮤탈을 계속 찍는데요. 여기 방태수식으로 가나요?
방태수식으로 가면은 포탑을 더 건설해야 됩니다. 그거를 좀 스캐너 탐색이나 화염차 난입 같은 플레이로 바퀴로 넘어가는지 뮤탈이 계속 나오는지 좀 봐줄 필요가 있어요. 맹독충. 그래서 뮤탈과 저글링을 앞마당 파고들기. 그래서 맹독충도 굴릴 거거든요. 오, 상기하면서 토로 상대해주기. 맹독충 굴리기. 아, 요 경기는 박진혁 선수 이 대 영으로 잡겠네요. 역전하기 힘들 정도로 차이가 벌어집니다. 최진 선수가 너무 생각이 좀 많았던 것 같습니다. 뭐 이것저것 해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저글링 하나가 들어와서 군수공장을 보다 보니까, 아니면 본인이 생각했을 때 이거 우주공항이라고 생각하고 건설을 했었던 걸까요? 그러면은 다 맞아 떨어져. 우주공항 지으려고 했는데 어? 뭐야, 군수공장이네? 왜냐면 일일일 투공항연구소는 원래 있는 빌드잖아요. 그래서 일일이 투공항연구소 bionic 하려고 했는데 아, 왜 투공항연구소 투 군수공장이지? 아, 염차 찍어보자. 그래서 염차 했는데 막혔어. 에이, 이러면 bio mechanic 가야겠다 해가지고 한 것 같은데 <laughs> 뭔가 좀 많이 말렸던 것 같습니다. 뮤탈 숫자 많아요. 본인 마음 편한 대로 게임을 할 수 있는 박진혁. 공일업 뮤탈리스크 토르 하나 제압할 수 있죠? 건설로봇 지들끼리 좀 고치고 있었고요. 지지. 박진혁 선수가 최진 선수를 이 대 영으로 제압을 해주면서 다음 라운드로 진출했습니다. 투 제로. 저는 휴식 시간 가지고 가서 이어지는 다음 경기 중계할 경기가 준비되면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